LS 대학생 기자단 칠 기 영상 피디로서의 활동 후기를 이야기해 볼 거예요. 는 뭐 영상 콘텐츠 제작하는 게 너무 재밌고 관심 있어서 복학 이후에 여러 대외 활동에 지원했었는데 다 떨어졌어요. 아고. 어, 그러다 이제 엘에스라는 그룹에서 대학생 기자단을 한다길래 엘에스가 뭐 하는 곳인지도 모른 채 무지성으로 지원을 하게 되었죠. 자소서를 작성하면서 엘에스가 뭐 하는 그룹인지 그제서야 알았거든요.
영상에?
음.
아, 당연하지. 아, 뭐 마음껏 쓰세요.
엘에스에 대해서 알고 있었어?
엘에스에 대해서 전혀 몰랐지. 문과 입장에서는 솔직히 막. 그래서 내가 취준 단계도 아니고 하다 보니까 잘 몰랐지.
엘에스가 뭐 하는 그룹인지도 모르고 지원을 하게 되었죠. 면접 때도 LS 관련된 질문에 제대로 답을 못했던 걸로 <laughs> 기억하는데, 아무튼 영상 콘텐츠를 제작한 대외 활동을 찾다가 우연치 않게 지원하게 되었던 케이스. 일 년 동안 활동을 하면서 정말 많은 컨텐츠를 기획하고 제작했던 것 같아요. 영상 피디는 혼자 컨텐츠를 기획하고 대본부터 영상 컨셉 아니면 혼자 촬영해서 편집하는 식인데, 한 달에 많으면 세 개, 뭐 팀 미션까지 하니까 뭐 적으면 한 개일 때도 있는데, 그래도 이월부터 십이월까지 매달 두 개 정도의 영상 컨텐츠를 만드는 건 좀 부담스럽긴 하죠. 혼자 하니까 음... 혼자서 컨텐츠를 만들다 보니까 웬만한 영상에 다 제가 출연을 하죠. 뭐 지금도 그렇고 어, 누구한테 부탁하기가 힘드니까 제가 나온 영상을 편집하거나 어, 나레이션도 다 제가 직접 녹음해서 하나하나 이렇게 하다 보니까 표 십 쪽에 해당하는 백금속 원소로 처음에 좀 많이 힘들었었는데 뭐 지금 뭐 그냥 그러려니. 음. 이제는 뭐 LS 유튜브 채널이 제 개인 채널 같기도 하고 그만큼 제 컨텐츠들이 올라오는 곳이니 애정이 생기기도 해요. 일 년 동안 활동하면서 힘든 점도 있었지만 뭐 좋은 점이 더 많았던 것 같아서 음, 끝까지 마무리할 수 있지 않았을까. 좋은 사람들이 너무 많았어요. 같이 하는 칠 기 사람들이 너무 긍정적이고 밝은 사람들이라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처음엔 어색해서 어떡하지 했었는데 지금 뭐 서로 못 만나서 아쉬워하죠.
뭐야? 아무도 안 왔어?
어, 나만 왔어. 맞겠죠. 같이 하는 친구들뿐만 아니라 그런 이제 매니저님, 에디터님, 대리님, 선임님 등 되게 많은 분들이 이 활동에 도움을 주셔서 감사했던 것 같아요. 아, 이건 너무 못한 기획서인데 라고 생각해도 되게 긍정적으로 피드백을 주셔서 되게 못한 컨텐츠들에 대해서도 다들 좋게 말씀해 주시니 평소에 떨어져 있던 자존감이 좀 상승하는? 엘에스에서 하는 행사에 참여하고 박승희 선수를 인터뷰해보고 비대면이지만 홈커밍데이도 진행해보고 해보고 싶었던 영상 컨셉으로 컨텐츠도 만들어보고 되게 좋은 시간이었어요.
아, 아쉽지만 이제 활동은 마무리되었고 이게 마지막 컨텐츠가 되었지만 저는 끝까지 제가 하-, 해보고 싶었던 영상을 만들고 있어요. 다 LS 대학생 기자단 덕분이다 라고 말하고 싶은데 힘든 점도 있었지만 그래도 후회는 없다. 하, 어떻게 끝내지? LS 대학생 기자단 화이팅!